네, 행동대장입니다. 네, 오늘 저기 <clears throat> 아주 뭐 좀 많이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도 처음 보는 마을에 네, 저를 첫 번째 의뢰해 주신 예, 구독자분 덕에 여기 다른 마, 완전히 다른 몽족 마을에 마찬가지로 하얀 몽족 마을에 놀러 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행사 중인데 대기하는 중에 그냥 아니 한번 켜봤습니다. 예, 여전히 애들이 많고 예, 꼬맹이들 구경하러 옵니다. 지금 여기는 저처럼 한국 사람이 거의 안 오는 곳이라서 <laughs> 애들이 다 신기해서 지금 그 연해 동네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로 예, 다들 와서 구경하는 느낌으로 이쪽에도 지금 엄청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결혼식입니다. 결혼식. 네. 네, 여기 하얀 몽족이라서 제가 연해 마을에서 배운 말을 쓰면 잘 못 알아듣습니다. 어, 이게 마켄이라고 실 준비하시는 겁니다. 뭐 봐서 뭐 빨리 빨리 찌뽕 찌뽕 라고 그래.
แน่ภาษา ภาษาเราได้บ่ เราเอาเมียผู้นึงตื้นได้บ่
니야 유세
ว่ามีผู้มีผู้สาวหลายๆเด้
빨리 먹네
แน่ แน่ผู้สาวแม่นี่แน่ยังสองคนแน่
먹네 먹네 매 ลูกเจ้ามาเด้อ
แน่ผู้สาวงาม
เออเงนะมาเด้อ 저 장가 저보고 결혼하라고.
ๆโย โอเคโอเคแม่ปีไปแล้วก็
저보고 결혼하라고. 여러분 죄송한데 모두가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닙니다. 예. 제가 라오스 말을 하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잘하면 또 새 신부가 생길 수도 있겠네.
มีมีจะปี มีจะปี เอออายุมีจะปี
서야, 서야, สี่สิบ สี่สิบปี 뭐 กำลังสี่สิบเอ็ด
เออสี่สิบเอ็ดก็บ่เป็นหยังโอเค อืม
โอ้ย ขอบใจแม่เบิ่งอยู่ดีเนี่ยเบิ่งอยู่นี่เนี่ย
จ้าจ้า
ลูกเจ้าสองคนแม่นบ่
ลูกสาวสองคน สาม เออ
ลูกสาวสองคนงามบ่ สามอ่ะ งามบ่เออ <laughs> 이쁘다고 저보고 예, 여기 여기 어머니 따님 저한테 장가 보내신다고.
ตัวต้นใหญ่ป้าเนี่ยปลอมแน่
แม่ค่อยท่าแม่ค่อยเอาเมียสามคนเนี่ยให้จังไหน
อย่าเป็นละแม่นั่นอัน
แต่ว่าแต่ว่าแม่ลูกเจ้าเมียที่หนึ่งก็ได้ 재밌어 하시네. 이게 제가 여러분 이게 외국인이고 외국인이 이제 라오스 말을 하고 막 몽족 말도 하고 이러니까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주시는 거지 아무나 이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나 와서 이렇게 하면 그냥 미친놈이에요. 그냥 마이 삼 코너. 아, 다행이네요. 아직까지 장가가는 얘기 들어서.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어, 제 구독자분께서 어, 뭐 제가 소개시켜드린 건 아니고 좋은 배필을 만나셔가지고 결혼을 하는데 이제 저와 같이 동행하시고 저랑 통역도 하고 이제 도와달라고 하셔서 가는 거고, 그렇게 해서 참석한 자리입니다. 여기가 여기 여러분들 여기는 여기는 보시면 제가 제가 여기는 이제 한국 사람이 굉장히 드물게 온 곳이 굉장히 먼 곳입니다. 여기 한 네 시간 정도, 예, 네 시간 정도 완전 다른 쪽 길로, 평소 다니던 길과 전혀 다른 길로 와서 지금 다 제가 신기한 거예요. 한국 사람도 신기한 거고. 어, <laughs>
정신 뜻인지?
어, 그래도 뭐 저는 뭐 몽족분들이 친구는 하니까.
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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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 냐정, 냐정, 야, 정신 뜻인지?
에, 귀여워. 오늘도 귀염이 또 하나 찾았네요.
냐,
아이, 오늘 삼촌이 과자를 안 갖고 왔는데 큰일 났네요.
냐정.
어머니도 인상 좋으시죠? 예, 보면 이게 뭐 영락없이 몽족이 우리와 많이 닮았습니다. 예, 많이 닮았어요. 그래서 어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알게 됐는데, 아마도 이게 유추입니다. 유추인데 저희가 이제 뭐 잔을 요렇게 두 손으로 하는 거랑 뭐 어른이 먼저 드시고 밥을 먹는 거와 뭐 이런 거 약간 예의를 이제 설명을 좀 했어요. 한국은 이렇다 하는데 근데 몽족은 그 정도는 아니다 하는 걸 보니까 예의가 없는 거 뭐 이런 게 아니라 우리랑 다른 예의를 가진 게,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학설을 믿는다면, 학설은 썰이지만 고구려의 유민이 뭐 이렇게 와서 이쪽으로 동남아 쪽으로 내려온 유민들이 지금 몽족이라고 만약에 학설을 가정을 한다면, 그러면 조선시대를 겪지 않았기 때문에, 예, 제대로 된 유교 사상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랑 좀 예의에 대한 개념이 좀 다를 수 있다라는 게 어제 합리적 유추, 예, 한번 해봤습니다. 귀여워. 눈 똘망똘망하니 귀엽네. 예. 뭐 마찬가지입니다. 뭐 제가 여기 뭐 예, 구독자분께서 저를 고용해줘서 일하러 왔지만, 지금 구독자분께서는 저쪽에 뭐 영상 찍어도 상관없다 하셨는데 괜히 그냥 제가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저한테 좋게 영상 찍어도 된다고 좋게 말씀해 주셨는데, 얼굴은 제가 일부러 찍지 않는 걸로 하고, 그 저쪽에 친척 어른들한테 이미 잡혀가지고, 예.
มีเมียมั้งลูก ยังวะ อ๋อแต่ว่ามีมีมีมีผู้ สาว แล้วที่ ก็จิ้มใจ แอนนี่
뭐미 양 못당한 거의. แม่นั่ง อีนี่เด้ นั่งอีนี่เด้ นั่งอีนี่เด้ 어이. 어머니들이 저한테 장난 많이 쳐주셔서. แม่ลูกเจ้าจักปีเลย
เรา ไอ้ม้วนก็ไม่ได้ยัง
싸움 뭐 찍으노? 왜 뭐, 왜? <laughs> ลูกเจ้า 사오피.
ยังมั่วนะเรา
예. 따님이 스무 살이래요. 스무 살. 뭐, 어, 예.
เงียนมาละ
학교도 이제 끝나고 스무 살이래. บ่เป็นหยังแม่พ่อมีเงินอะไรบ่เป็นหยัง 농담으로. 예. 남편이 돈 많으니까 괜찮다. 어필해 보는 겁니다. 예. 사실은 한 푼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따가 진실을 말씀드릴 거예요.
กินข้าวผู้สาวจังมา
네. 예. 저 이따가 밥 먹고 나면, 예. 이쁜 여자들 많이 오고. 뭐 결혼식에서 제가 노릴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여기 어머님은 자기 딸은 다 시집가고 없다고.
เมื่อสาวแม่มีสิบสามปีแล้วเอาผัวเลย
어, ปกติยูนิเมมเบอร์แต่งงานไวๆนะประมาณสิบสี่ปีสิบห้าปีแต่งงานแม่นบ่
สิบสามปีก็แต่งงานแล้วดิ
네, 뭐 어, 여기도 결혼 일찍 한대요. แม่เจ้าจักปีละแต่งงานแม่แต่งงาน เออจักปี
แม่เหรอ ตอนแม่แต่งงานนี่งานสิบแปดปีแล้ว
สิบแปดปีแต่งงานแม่จักปีแต่งงาน
ไปแล้วแต่เขาก็อยู่ที่ ต้อง มัน
어 แม่ 네, 어머니 이제 어, 이게 라오스말 잘 모르셔서 통역을 아니 뭐. 어, 룩송 코네. 어이. 아, 여기 결혼하실, 여기 자, 이제 구독자분 장인어른 되신 분이 밥 먹으라고. 뺨능너, 깜랑너. 우리 어머니도 한 열일곱 살 정도에 결혼하셨고, 우리 어머니도 그 정도에 결혼하셨어요. 다들 여기도 결혼을 일찍 하고 한답니다. 아까 들으셨지만. 이게 여러분들 그때 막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시골로 갈수록 좀 그렇고, 도시에 사는 몽족들은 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다 차고, 예, 직장도 가지고 우리처럼 막 이렇게 정리가 돼야 결혼하는. 예.
บ่ได้แต่งงานจักเทื่อลูกยังบ่ได้แต่งงาน จะเอาจะเอาเมียเราสูงว่าบ่เอา เอาอ่ะ บ่ ตีวะ แน่
뭐 땡. ค่อย เอา แม่น คนงาม ใจดีแต่บอกเป็น แต่ว่าเอาเมียสามคน เออ <laughs> 갑자기 말 바뀌었어.
โอ้ เอาเมียสามคน
와우요
เอาเมียสามคน
와우요 는 콩가라이.
สามคนคือตัวเอาเนาะ
아! <laughs> 세 명, 네 명 원하는구나? <laughs> บ่เป็นหยังแม่คนเดียวก็ได้ว้าวโยวันนี้ใส่วิดีโอเลยเขาจะว้าวโย
เอาไปเราเอาที่เทลาอย่าสู้ส่งมาได้ เอาไปเราหักได้
나이 태가래. 어이, 진짜로 결혼하고.
บ่เฮมาได้
네. 예, 예, 이게 지금 이제 어머니하고 뭔 얘기냐면,
มาเราเป็นเมียห้าเราบ่บ่บ่เฮเห็นนั่น ได้
이거, 예, 제가 이제, 예, 뭔 얘기인지 다시 그래. 자꾸 말해 오셔가지고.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제가 자꾸 이렇게 물어보고 하는 게 여러분들 시골 마을에 가서 제가 이제 여러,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이제 신부감을 혹시나 구하시는 분, 물론 제가 무슨 결혼정보 업체 이런 건 아니지만, 근데 저랑 같이 여행을 하시다, 이렇게 여행을 하시다가 이렇게 기회가 돼서, 에, 좋은 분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에, 여러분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 에, 좀, 에, 아직 물론 이제 신부감 아직 보진 못했지만, 에, 그런 편이고, 예, 저랑 같이 이렇게, 예, 얘기하면서, 어, 이렇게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네.
예.
찐
고기 먹으라고 저는. 소고기입니다, 소고기. 뺐는가? 소고기.
아, 지금 산지나 요
여러분 아시죠? 소를 잡았다는 얘기는, 예,
이거 뭐 저거
여기 좀 있다는 얘기니까 한국, 예, 우리 구독자분께서 조금, 예, 신경 썼다는 얘기죠.
이네.
왜? 넘어, 넘어, 넘어 정도? 넘어, 넘어 정도?
那么，
넘어. 찐라일라이로 넘어 정도? 많이 드세요. 그 여러분들, 우리 제가 그 연애 말에서도 애들 밥 먹고 할 때 이렇게 의자에 먹고 바닥에 먹고 하는 게 이게 원래 이렇게 먹는 겁니다. 그냥 자리 되면 먹는 거 우리 예전에 그러잖아요. 정겹죠.
那你这样，
그냥 왜? 너 이런 이렇게 먹고 이렇게 먹고 노는 겁니다. 처음 보는 분들인데도 이게 여러분들 제가 성격이 이래서 그런 겁니다.
俺这
아무한테나 이렇게 해주진 않고 제가 잘 들이대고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我就有路派家那个去查了老娘。
네, 여러분, 요게 요 장이 신기한 장인데 소고기가, 소고기가 있을 때마다 등장하는 장이거든요. 여기 찍어 먹으면 콤콤한 맛이 나고 뭐 이렇게 좀, 좀 꾸리꾸릿하기도 한데 이게 무슨 장이냐면 소를 잡을 때 소의 위가 몇 개 있잖아요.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그 소 위에 내용물을 좀 짜서 만든 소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었을 때 좀 그렇지만 예, 뭐 특유의 맛이 있습니다. 저도 먹긴 하는데 자주 먹진 않아요. 이렇게 소를 먹을 때만 있는 소스입니다. 맛은 있어요. 대신에 좀 특이한 맛인 거죠.
妈妈
내용을 알고 보면 먹기 좀 그렇고 그냥 소스다 하면 먹는 거죠.
이게 뭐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도 다 친인척으로 지금 그런 거고, 다 이렇게 먼 친척들이고 뭐 이런 다 이런 겁니다. 예. 몽족들이 예, 씨족 사회이기 때문에 집에 아픈 손가락이든 뭐 이쁜 손가락이든 다 가족이니까. 소고, 소고기 먹는 날이죠. 조금 질깁니다. 예, 조금 질겨요. 먹는 거 보면 좀 질기게 먹죠. 귀엽네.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 남자애들 이렇게 먹는 거 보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옛날 자기 생각난다고, 옛날 우리 어리, 자기 어릴 때 생각난다고, 어릴 때 이랬었다고. 우리 아버지 세대들 잔치, 잔치집에 가나 고기 한 점 먹는다고. 그 말이 뭔 말인지 이제 간접 체험을 하는 거죠. 애들이 확실히 많네요. 이래야 인구가 늘지. 한 집에 네 명은 낳아야죠. 그래도. 그래야 인구가 두 배로 늘죠. 두 명이 결혼해서 네 명을 낳아야 두 배가 느는 가장 간단한 산술적 계산입니다. 어짜고 너? 네, 어짜고 너? <laughs> 다른 데 또 놀러 가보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소 해체. 소가 한 마리가 크니까 아직도 해체 중이시고, 네. 삶으면서 먹으면서 썰고, 삶아서 <laughs> 썰면서 먹고. 넘어, 넘어 정도? 넘어 정도? 그래도 이렇게 몽족말 하나 배워서 써먹으니까 좋네요. 어제 잡은 그 소가 뭐 완전 큰 대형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큰 소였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오신 분들 충분히 예, 맛있게 먹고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 처음 뵙는 분들입니다. 아, 그냥 머리, 머리 그냥 몸이 보싸오네. 탕목, 탕목 콘땡 할래요. 뭐 아오네. 보싸와. 보세요. 다 있다고 하잖아요. 여기는, 여기는 약간 아직 결혼 못한 노처녀분 한 분 계시네. 요, 요 분이 불사오. 네, 아, 몸이 좀 불편하신 것 같아요. 네, 원장. 네, 원장. <laughs> 부끄러워하시네. 여기 나머지 다 결혼하신 분들이고. 그 이따가, 이따가 아마 저한테 막 이제 여기 아줌마들이 다 그럴 거예요. 네. 여기, 여기 이제 아가씨들 왔다고 인사하라고, 막 처녀들 왔다고.
이게 이제, 어, 여기가 여러분들 아시죠? 여행을 하시다 보면 외국인이 많이 드나드는 곳에 가면 별로 환대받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 뭐 오사카 이런 데 가면 그쪽에 사시는 분들한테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입니다. 그러면 신경도 안 씁니다. 뭐 어쩌라고 이런 분위기죠. 너무 많으니까. 근데 지금 이곳에서는 외국인을 보는 기회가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거니까 지금 다들 저를 좀 굉장히 신기하게 쳐다보시네요. 처음에 연애마을 갔을 때 느낌처럼. 오랜만이네요, 이 느낌. 어, 이 친구는 지금 저를, 이 친구는 지금 저를 진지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땅이 울퉁불퉁해서 이 친구는 지금 저를 지금 진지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주변 아줌마들 지금 재밌어하고. 어, 본격, 아, 뭐 본격, 좀 본격적이지, 지금. 저한테 좀 더 본격적이신데요. 뭐 저런 말들이 뭐, 둘이 잘해봐, 뭐, 한국, 이참에 한국 남편 뭐 가져야지, 뭐 이런 말입니다, 다. 그러니까 한, 말의 메커니즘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저도, 저도 함부로 마음을 관심 있는 척 안 할게요. 밀당. 지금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지금 제가 마음에 드나 봐요. 아닌가? 신기해서 쳐다보나? 이게 여러분들, 음, 어떤 게 있냐면, 어, 뭐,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 다른 의미로 그냥 편하게, 뭐, 이 친구를 뭐 다르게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이게 한국도 그렇지만, 어릴 때부터 이쁜, 이쁘고 소위 말하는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을 만한 친구들은 일찍 결혼합니다. 예, 우리도 그랬죠. 우리도 학교 다닐 때 뭐, 이쁘고 뭐 이런 애들은 미리 남자친구 다 있고 그랬었잖아요. 우리도 뭐 다 아시는 그런 거고. 어, 조금 안타까운 게 한 스물, 한 다섯, 여섯 정도 넘어가면 힘들어져요. 이, 이 몽족 사회에서는. 특히 이 시골에서는. 물론 이제 도시에서는 좀 다른 얘기고, 시골에서는. 그래서 한 다섯, 여섯 넘어가면 힘들어지는 상황이 생겨요. 소위 말하는 진짜 노처녀가 되는 거죠. 그럼 이 친구의 나이를 물어보겠습니다. 예, 아니요, 짜키. 사십, 어, 똑짜이. <laughs> 서른 살이래요, 서른 살. 그러니까, 예, 많이 지난 거죠. 예, 많이 지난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시골에서 이게 소위 말하는 힘든 일, 고생을 좀 하니까 관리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시각적으로는 조금 더 더러워 보이는 느낌도 들고. 근데 아시다시피 마음은 착한. 예.
오늘 그냥 이런 식으로 혹시나 마을에 이런 이제, 예, 결혼 안 한 친구분들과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완전히 타지에 지금 오늘 처음 오는 마을입니다. 처음 오는 마을에, 아, 어제 왔죠. 어제 밤에 와서 지금 어쨌든 처음 오는 마을에 와서 그런 저랑 여행을 하시다가 진짜, 어, 소위 말하는, 예, 괜찮은 신부감을 얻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오늘 시험, 실험 한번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왜냐, 왜냐, 오케이.
เงียบว่ะ
들으셨어요?
我认得了 哦。
자기, 자기 신부로 오케이냐고. 아, 지금 저한테 너무, 너무 가까이 다가오는데? 거의 범인,
我认得我年了。
대화 거의 아홉 미야 삼콘. 이거, 여기도, 여기도 계신데요. 예, 와이프 두 분인 분이 계시네요. 달라 했잖아요.
สามคน
쌍콘 다이버. 또 세 명은 된다.
ที่เขาขอมาพัก
열다섯 명은 안 된대. <laughs> 세 명은 된대. 협상이 많이 물러나네. 예, 우리 어머니가 드디어 데리고 왔습니다.